비겁한 변명입니다. 두두두두두두두. 아, 안 해!
친구는 올해 이제 들어와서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드리고
생각하는 거는 일단 키워드 그냥 세 개만 잡고 가는 거고, 언택트, 그러니까 혼자 캠핑. 혼자서 텐트를 다 치고 그 다음에 어딘가 놀러 가고는 싶은데 갈 수는 없잖아요. 뭔가 좀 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니 그러니까 언택트한 여행지를 조금 소개해주자.
혹시 캠핑 같은 건 어때요?
맞아. 혼자 해본 적 없는데 같이는 많이 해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대학교 때 수업 중에서 캠핑 수업을 들은 게 있었거든요.
그러면 뭐 텐트 치는 거는 그냥 그 요리 잘해요?
잘 못해요.
생존 음식은 생존 음식.
아, 생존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.
아, 라면 끓일 줄 알아요?
아, 라면 끓일 수 있어요.
아, 그럼 그러면은 모든 조건에 만족하니까
다 했어요, 다? 언택트 아니에요.
아, 이렇게 떠났어야죠. 이렇게 떠났어요.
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최혜란입니다.
혹시 뭐 캠핑 갈 준비는 좀 했어요? 준비물이 뭐가 필요한지 지금부터 30초를 드릴게요.
네. 잠깐만, 뭐라고요?
하나, 둘, 셋, 고!
잠깐만요. 그 뭐라고 하지?
네, 시간 돌렸어요. 네.
들렸어요?
네네.
텐트, 불판, 가스레인지, 가위, 라면, 삼겹살,
텐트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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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물,
물.
그다음 돗자리,
옷자리.
어, 뭐 있지? 물티슈, 휴지,
티슈, 휴지.
칼,
휴지, 칼.
접시, 숟가락, 젓가락.
접시. 숟가락, 젓가락. 네, 거기까지.
네.
지금까지 얘기해 주셨던 걸로 저희는 준비를 다 해드릴 거고, 저희는 일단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상상하지도 못했다. 네.
안녕하세요. 항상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유랑유랑 최일환입니다. 오늘 첫 번째 유랑지로 실미도를 간다고 합니다. 저는 장소만 알고 뭘 할지는 아무것도 모르겠는데요. 이제 PD님이 다 하실 테니까 <laughs> 저는 정신만 차리고 잘 가보겠습니다. 그럼 한번 떠나보실까요? 고고!
갑자기 야, 여기도 찍어주세요. 영종대교는 짐이 많아하고 자꾸 흔들흔들거리는 게 지금
엉덩이 무거워.
아, 그래서 그런.
아, 거기 자체를 못 봤.
힐링 느낌, 힐링 느낌.
머리가.
여기까지밖에 없었는데 여기가 새로 생겼대요.
여기가? 우와.
작년부터.
우와.
이게 일단 도착하는 것만으로도 살짝 힐링이 되는 느낌?
지금
저희는 무의도에 있는 실미 유원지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바람 봐.
도착했으니까 오늘 밤에 묵을 숙소를 정해야 되잖아요. 어떤 텐트를 하실 거예요?
만져봐도 되죠?
만져보는 것만, 열면 안 돼요.
뭐야 이거? 잠깐만. 모르겠는데?
옆에 거도 만져봐요.
이거? 이거 이상할 것 같아. <laughs> 일단 크기부터 탈락. 일단 이게 좀 큰 것 같아서 저는 약간 이거 선택할게요.
가운데 거요?
가운데 거. 무거운데?
들어주세요.
<laughs> 뭐야?
저는 이걸로 선택할게요. 실미도 왔으니까 영화 실미도의 명장면을 4시부터는 텐트를 칠 거예요.
네.
알겠죠?
<laughs>
그러니까 4시까지는 오세요.
길 알죠? 길 아냐고요! <laughs> 아냐고요.
몰라요. 1시간 생각하세요.
<gasps> 진짜요?
뭐 있어요?
아, 저기 그럼 밑으로 내려가야겠네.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배고픈 기분이다. <laughs> 이렇게 비타민 먹을래요?
뇌물, 뇌물 좀.
<laughs> 뇌물, 뇌물. 자, 이제 시작이다. 이제 <gasps> 이거, 와, 지금 갯벌 지금 다 조개 잡고 일어나 보다. 저기가 바로 실미도라고 합니다. 근데 여름인데도 바람이 장난 아니다.
예, 괜찮으세요, 근데? 모자?
그럼 괜찮지 않아요? 저 안 괜찮아요? 저 모자 쓰세요.
냄새 날 텐데.
예.
아,
<laughs> 근데 제가 모자가 잘 안 어울려요.
그런 것 같아요.
그래요, 그럼 벗을게요. 와, 이거 보이소? 흰 운동화인데. 근데 예쁘긴 하다. 일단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덥진 않다. 아, 그러면은 이게 6시 반 되면 이제 물이 다 들어온 거구나. 다 쪼만해가지고 근데 이런 건 안 되겠지? 아, 들려, 들려. <laughs> 아, 들려, 들려, 들려.
뻥치는 거 아니에요?
들리죠?
오.
근데 이게 바람 소린지 <laughs> 헷갈려.
음.
여기 올라가 보자.
어.
여기서 보는 여기가 되게 예쁨. 자, 실미도에서 바라본 무의도 유원지.
그래서 뛰시면 될 것 같아요.
갑자기?
네.
어차피 할 거면 <laughs> 약간 다양한 그림에서 뛰어야 돼. 아, 잘 뛴다.
난 오늘도 뛰었다. 현타가 왔다. 아! 아! 됐다. 한번 와서 보세요. 킬! <laughs> 개, 개, 개!
오.
개, 개, 개! 저 숨었어! 빨리, 빨리, 빨리. 다 숨었어! 이게 다 개야. 이게 다 개라고. 저게 다 개야. 저게 다 개라고. 봐봐. 갈매기가 오니까 주변이 다 개가 없어졌어.
저건 소라게예요?
어떤 거? 네.
전 잘 몰라요.
아니, 인천 사람 아니에요?
그쵸.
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. 자, 여러분, 제가 텐트를 설치했습니다. 잘 설치하지 않았나요? 저 자겠습니다. 안녕, 여러분, 안녕. 이건 비겁한 변명입니다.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이거 시간 제한은 없나요?
시간 제한은 없고요. 6시 반 되면 저희 저녁 먹을 거니까 그 전에 알아서 해주시면 될 거예요.
저 아까 미션 했으니까 찬스.
근데 내가 보지를 못했는데.
뭐야?
어, 어떡하죠?
말해봐요.
저희가 필요한 장갑 먼저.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공해드리고, 텐트를 한번 열어보실래요? 이건 캐빈용 텐트라고 해서 폴대와 폴대를 연결을 해갖고 직각으로 만드는 거예요. 자세한 설명은 이 사진 하나에 다 있기 때문에.
아니, 화질이 뭐야, 이거. <laughs> 어떻게 보라고.
텐트의 연식만큼 오래된 설명서.
<laughs> 아, 진짜.
괜찮죠?
오케이.
캠핑 수업 들었다고 했잖아요.
네, 저 이런 거 아니라고요. 약간 저런 거?
저 원터치인데? <laughs>
<laughs> 약간 원터치? 원터치? 와, 저 어제 유튜브 살짝 봤거든요, 사실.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몇 인용이에요?
3, 4인용?
일단, 할게요.
파이팅!
설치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입구를 정하여 모체를 펼쳐주신 후
와, 진짜. 그거 위에. 아까 위에 있던 거. 내가 말해주면 안 되는데? 이거 폴 때부터. 네. 와, 진짜 되게 엄청 잘하고 계세요. 다 했어, 다 했어.
또 네, 이것도 여기. 아, 일단 이런 거를 다 연결해놔야겠네. 요거랑 긴 거랑, 그쵸?
근데 너무 편하게 치는데?
<laughs>
참고로 둘이서 치는데 한 30분?
헐 진짜.
눈치 봐요.
<laughs> 다리가 핀 것 같아요. 아, 미치겠다.
아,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아, 이거 혼자 어떻게 해? 이렇게 이 상태에서 봐봐요, 여러분. 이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끊어야 돼요.
캠핑 유튜브에서 이렇게 막 세워서 이렇게 하는 건 없을 건데.
맞아, 이거 어떻게 했어?
<laughs> 근데 아직 한참 남았는데.
어머.
지금 한 게 없는데? <laughs> 한 게 없는데.
일단 이게 아니라는 거죠? 아, 뭐야, 이거 아니죠?
지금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리면 30분 지났어요.
뭔데요?